집에서 꼭 한번 해보세요. 알겠죠? 내가 풀러 할 거는 이 다시 일 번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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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애매한 걸만 내가 풀게 해볼게. 삼 번과 오 번 풀어. 삼 번과 오 번. 삼 번과 아니 아니야. 그래도, 그래도 기본 문제 한번 풀어봐야지 그래도. 일삼오 풀어. 일삼오. 일삼오 세 문제. 이 다시 일 번에 괄호 일 번, 괄호 삼 번, 괄호 오 번. 고고싱 해보도록 하세요. 시간 오 분 줄게. 오 분 동안 고고싱. 요령으로 해보다가 요령이 안 되면은 정석적으로 그래프를 그려야지 부등식이 풀리겠죠, 그지? 차근차근 정복해가지고 답을 뽑아내는 거. 음. 예.
이 다시 일 번에 일 번에 답 두 개 들어.
음, 두 가지의 부등식으로 나오지, 그지? 음.
이렇게 다 했어? 이 분 남았어요? 음. 음. 너 혹시 뭐 불타는 트로트 이런 거 프로그램 혹시 보니?
아니요. 저 트로트 싫어해요.
아, 내 아들내미 딸내미가 갑자기 그 불타는 트로트를 그 명절 때 설날에 가가지고 저기 외갓집에 가가지고 하루 종일 그거를 봤나봐. 그래서 지금 계속 요즘 계속 본방사수 하고 있어. 와이프랑 같이. 그 막 트로트를 막 흥얼흥얼거려 낮에. 아, <laughs> 진짜. 거참. 집에 뭐 부모님들이 보시는 분 계시나?
네.
아직은 보실지 않겠지? 그지? 그 선생님이 비슷한 나이대이실 것 같은데. 우리 때도 트로트 별로 안 좋아했는데 뭐. 다 했나? 시간 됐네. 자, 답을 불러줄게요. 자, 일 번에는 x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랑 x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이 두 가지가 나올 거야. 자, 삼 번은 x가 마이너스 사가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은 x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랑 x는 마사보다 크다. 이렇게 두 개를 쪼개서 써도 돼요. 편한 걸로. 오 번은 그냥 모든 실수.
해가 무수히 많다. 이렇게 쓰면 된다. 애매한 문제 있는 사람.
저 오 번이요.
오 번 볼까? 오 번?
네.
또 애매한 거 있는 사람. 다른 건 되겠어?
음.
자, 일단 오 번 볼게요. 오 번. 자, 아는 사람은 숙제 미하면 되겠고. 자, 오 번에 보시면은 또 이 차 부등식인데 x제곱 사 엑스 육 얘가 영보다 크다 해가지고 이거 해구하래 해. 정체는 이 차 부등식이네. 그러면 이제 이 차 부등식을 푸는 방법. 첫 번째, 요령이 되는 데다 봤더니 인수분해가 돼 보여 안 돼 보여?
안 돼 보여.
그럼 얘는 요령도 안 될 거야. 그럼 이제 정석으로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요.
근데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는 바로 이 단계로 그래프 그릴 생각 해야겠네. 표준형을 만드는 거. 자, 완전 제곱식 되려면 숫자가 뭐가 필요할까?
플러스 사 마이너스
어, 그래서 플사 마사를 추가할게요. 그러면 요거 세 개 묶어주면은 완전 제곱식 x 더하기 이의 제곱 플러스 이 해가지고 이런 모양 나올 거고. 그럼 요걸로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은 꼭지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이니? 마이 콤마 이라고 나와 안 나와?
마이너스 나와요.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x축과 y축을 대충 이쁘장하게 그린 다음에 마이 콤마 이면은 한 대략 여기쯤 나오니 안 나오니?
나와요. 나와요.
음, 이렇게. 아래 블록이야 위로 블록이야?
아래로.
아래 블록. 그러면 이런 모양으로 그래프가 나올까 안 나올까? 어, 그래프 그렸어.
나와요.
근데 그래프 그렸으니까는 부등식 만족하는 점을 찾아보자. 이 차식이 영보다 어떤 거 찾아야 돼?
큰 거.
그럼 y좌표가 영보다 큰 거네?
네.
즉 x축보다 어디 있는 점을 찾아야 돼?
위에.
언제 위에 있냐?
다.
어, 전부 다 위에 있네, 모든 점들이. 그러면 모든 점의 x좌표, 모든 점의 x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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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좌표 해가지고 몽땅 모든 x값이 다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나와요.
그래서 해는 모든 실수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 없다? 있다. 답은 모든 실수예요. 점만 잘 찾으면 끝나, 안 끝나? 끝나는 거. 그래서 그래프만 잘 그리면 껌이야, 껌. 그러니까 이차 부등식을 되게 막 어려워하고 막 힘들어하는 애들이 많은데 되게 명쾌하지 않니? 일단, 일단은 그래서 외길, 외길. 뭐만 잘하면 장땡이다? 그래프만 잘 그리면 장땡이다. 참고로 요 개념이 이제 삼 차 부등식, 사 차 부등식, 나중에 이제 이 학년 때 배울까 안 배울까?
배워요.
어, 그때도 그래프를 그려야지 그 부등식이 풀리겠어 안 풀리겠어?
풀려요.
풀리겠어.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볼 줄 아는 것만 지금부터 익숙해지면은 껌이 아니야? 껌이에요. 이것만 잘해주면 되겠다. 되겠죠? 자, 넘겨가지고 아 이제 이 차 부등식의 기본이 끝났네. 바로 활용이 나왔네요. 풀어보자, 활용. 삼 번. 역시 식만 잘 만들면 장땡이지, 그지? 자, 식 만드는 거. 그래도 뭐 처음이니까 한번 더 풀어줘야지 뭐.
자, 식을 보면은 힌트 봅시다. 자, 길이가 백 미터인 철망이 있는데 얘네를 모두 사용해가지고 울타리를 치는데 밑면의 모양이 직사각형인 울타리래요. 그러면 삼 번에 일단 길이가 백 미터 이걸 사용해가지고 직사각형 모양의 축사, 직사각형 모양을 만든다 이렇게. 그때 요 밑면의 넓이가 몇, 몇 이상이 돼야 돼?
육백 미터를
어. 밑면 넓이가 육백 이상이 돼. 끝이네? 갑자기 뭘 가래? 가로 길이, 가로 길이. 그럼 일단 역시 활용이니까는 구하고자 하는 거를 문자로 설정한 다음에 그 문자가 들어가게 식을 만들 생각해야 돼, 안 해야 돼?
예.
해야겠다. 대놓고 가로 길이니까는 가로 길이를 x라고 둘게요. 그죠? 그러면 여기가 x라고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나오겠죠, 그지? 자, 그럼 이제 문자는 정했으니까 식 만들면 돼. 수식을 만들려고 준 커다란 힌트가 누굴까?
민열
와, 이거지, 이거. 얘를 굳이 식 모양 만들면은 밑넓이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 육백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이런 모양 꾸밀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근데 계산이 되냐 아니면 좀 더 또 식으로 만들어야 되냐?
식으로.
어, 밑넓이를 식 모양으로 만들어야지 우리가 원하는 조건식이 완성이 되겠다. 만들면 되겠네. 그러면 밑넓이가 지금 직사각형이네? 무슨 재료가 필요해?
가로.
가로와 세로. 어, 가로는 모양 나왔어. 누구 모양 만들면 돼?
세로.
센스! 세로를 뭐라고 두실래요? 제발 풀려줘요. 너희들의 센스.
백, 아, 오십 마이너스 X.
그렇지. 여기서 왜요? 라고 할 사람?
왜요?
아. <laughs> 자, 사용할 수 있는 길이가 백 미터라며.
네.
그럼 모두 더하면 몇 미터가 돼야 돼?
백, 백.
그러면 반씩 하나씩 하나씩만 더하면은
오십.
오십. 그럼 오십 중에서 x만큼 썼으니까는 나머지는 오십 빼기 x만큼 남았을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설정해주면 돼요.
네.
아, 쉽다고 해줘.
쉬워요.
근데 넓이식 나오겠네. 밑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얘가 육백보다 어떻다? 크거나 같다. 이거 정체가 무슨 부등식으로 이름 붙일 수 있을까?
이 차 부등식.
어, 싸그리 전개해가지고 한쪽 영으로 만들면은 이 차 부등식이 나와요. 그러면 풀어야겠네? 다 오른쪽으로 넘겨줄게. 그 왼쪽에 영만 남고 오른쪽은 x제곱 플러스 오십 엑스 넘어가면 마 오십 엑스 플러스 숫자 이렇게. 그럼 이제 그래프를 그려야겠네? 일단 인수분해가 될까 안 될까?
돼요.
뭘로 될까?
육십, 삼십.
어, 그럼 인터넷 되네? 그러면 그래프를 할래? 요령을 할래?
요령.
경계점은 무엇과 무엇일까요?
이십, 삼십.
어, 이십하고 삼십. X는 사일까 바깥일까?
사이.
응, 이 차식이 작은 쪽이잖아. 사, 이. 문제 등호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러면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근데 마무리. 진정한 답이겠냐 후보겠냐?
후보.
일단은 후보야. 활용이기 때문에 숨겨진 x의 범위가 설정이 될 수도 있어 없어? 있단 말이야.
있어요.
일단 특징. 가로하고 세로를 합치면 무조건 오십 돼야 돼 안 돼야 돼?
돼야 돼.
해야 돼.
그럼 x가 오십 넘어가면 되니 안 되니?
안 돼.
안 돼.
그래서 x는 길이니까는 영보다는 커야 되고 아무리 길어도 오십을 넘어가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 그 이게 바로 숨겨진 범위가 되겠네. 그래서 두 개가 동시에 겹치는 부분이 진정한 답인데, 야, 겹치는 거 해봤자 이거 그대로 나올까 안 나올까?
나와요.
암산으로 맡길게. 이게 이제 진정한 답이 되는가 안 되는가?
된.
그럼 얘가 이제 답이 나오고 끝나는 거예요. 되겠나? 할 수 있겠지?
네.
결국 방정식의 활용이던 부등식의 활용이던 구하고자 하는 걸 문자라고 둔 다음에 조건식만 만들면 끝나 안 끝나?
끝나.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자, 밑에 활용은 그냥 숙제로 맡길게요. 알겠죠? 그지? 자, 가우스 기호한 부등식의 풀인데 저번에 우리가 내가 가우스에 관련된 기본 개념 설명해 준 적 있어 없어? 있지? 그것만 알면 돼요. 얘는 그냥 센스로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해야 된다. 나중에 문제 되면 그냥 문제로 바로 설명해 줄게요. 여기서는 특강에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외워야 되는 개념은 있다 없다? 없어요. 그죠? 우리가 예전에 했던 개념만 알고 있으면 가우스 충분히 풀 수 있으니까는 그것만 잘 알고 있으면 끝나겠다. 자, 넘겨가지고 이제 이 차 부등식 해의 조건인데 조금 이르지만 지금 딱 쉰 다음에 할게요. 자, 십 분만 휴식. 알겠죠? 여기가 좀 이제 아, 여기 쉬워. 일단 여기까지. 뿅.
너무 쉬워요.